이전 내용 요약. 무안 예술학원의 여학생 기숙사 사십일 호는 죽음의 저주를 품고 있다. 과거 이곳에서 여러 여학생이 미스터리하게 사망했다. 어떤 이는 건물에서 뛰어내렸고 어떤 이는 같은 방 친구에게 살해당했다. 모두 귀신에 홀린 듯한 상태였다. 소문이 퍼지며 방은 봉인되었다. 사 년 후 많은 상실을 겪은 신입생 판만이 이 방에 배정되었다. 입주 첫날 밤, 그녀는 기묘한 현상을 경험했다. 동시에 젊고 잘생긴 신비로운 강사 방자호가 그녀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이며 판만은 많은 이들의 질투 어린 시선을 받게 되었다. 이제 그녀는 사십일 호의 으스스한 비밀과 신비로운 방자호와의 알 수 없는 연관성에 맞닥뜨려야 한다. 전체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제 채널을 방문하세요. 제이부 정 선생님, 허 선생님, 두 분 기숙사에 빈자리가 있죠. 제 학과 신입생 판만이 두 분과 함께 지내야 할 것 같아요. 방자호가 사무실에 있던 두 여교사에게 물었다. 있어요. 있어요. 한 여교사가 신나게 말했다. 저희 공연학과 기숙사에 빈 방이 하나 있어요. 혹시 이 신입생을 그 방에 넣고 싶으신가요? 말을 마치며 그녀는 조심스럽게 주위를 둘러보고 방자호를 쳐다봤다. 어느 방인가요? 방자호의 얼굴에 차가운 기운이 스쳤고 고개를 살짝 숙여 현재 표정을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았다. 사십일 호예요. 뭐라고요? 사십일 호. 이 번호를 듣자마자 한 여학생이 큰 소리로 외쳤다. 얼굴은 두려움으로 가득했다. 안 돼요. 담임 선생님, 신입생을 그 방에 넣으면 안 돼요. 그 방엔 귀신이 있어요. 맞아요. 그 방에 들어가면 죽어요. 살아남은 사람이 없어요. 그 방이 다시 열리면 저는 학교를 그만둘 거예요. 여학생들은 흥분했고 얼굴이 붉어지고 귀가 뜨거워졌다.
몇몇 교사들은 실망한 듯 고개를 저으며 각자의 일로 돌아갔다. 하지만 한 사람, 판만만은 그 방에 대해 호기심을 느꼈다. 기숙사 방 하나가 이 공주 같은 여학생들을 겁에 질리게 하다니 마치 침범할 수 없는 성역 같았다. 그녀에게는 오히려 안전한 피난처로 느껴졌다. 연기학과 담임교사는 이런 반응을 예상했는지 대응책을 준비해 두었다. 그 기숙사 방은 이미 열렸어요. 지금 거기에 세 명의 여학생이 살고 있어요. 뭐라고요? 이미 열렸다고요. 이 소식을 들은 마른 여학생 하나가 기운이 빠져 뒤에 있던 다른 여학생의 품에 쓰러졌다. 이 학교는 학생들의 생사를 신경 쓰나요? 안 돼요. 선생님, 연기학과 담임이시잖아요. 학생들을 그 방에 살게 할 수 없어요. 교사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이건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모두 학교 고위층의 명령이에요. 저는 그냥 담임일 뿐. 하, 맞는 말이었다. 대학 환경은 고등학교와 달랐다. 담임교사는 이름뿐인 직함으로 큰 권한이 없었다. 아무리 열정이 있어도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았다. 진짜 권한은 학사 고문, 학과장, 학교 고위층에게 있었다. 이 교사를 무능하다고 탓할 수는 없었다. 그녀에겐 권한이 없었을 뿐이다. 가자. 학교 지도부에 가서 따지자. 이 학교가 학생들의 생사를 신경 쓰는지 보자. 화가 난 여학생 무리가 시끄럽게 사무실을 떠났다. 그 기숙사 방에서 사람이 죽었다면, 다른 사람이라면 분명 무서워서 들어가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판만에게는 두렵지 않았다. 가장 소중한 두 사람을 잃고 많은 시련을 겪으며 그녀는 또래보다 성숙해졌다. 그녀는 그저 조용히 예술을 공부할 곳을 원했다. 선생님, 저는 그 기숙사 방에 머물고 싶어요. 판만이 진지하게 말했다. 판만이 사십일 호에 머물고 싶다고 하자 방자훈은 놀라지 않고 턱을 괴며 무언가를 생각했다. 사십일 호에서 일어난 일들을 그는 들어본 적이 없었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듯 했다. 지금 그가 더 신경 쓰는 건 눈앞에 이 여학생이었다.
정말 그 방에 머물고 싶어? 방자오가 물었다. 선생님. 판만이 고개를 끄덕였다. 옆에 있던 한 교사가 웃으며 말했다. 여학생. 아까 다른 여학생들이 그 방에 대해 어떻게 반응했는지 들었지? 그 방은 간단히 말해 귀신이 있다고 소문났어. 이 말을 듣고 판만은 웃고 싶었지만 교사 앞이라 참았다. 이렇게 제대로 교육받은 교사가 어떻게 미신 같은 걸 쉽게 믿을까? 그녀는 귀신을 믿지 않았고 이런 논리라면 어디든 살 수 없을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이야기는 그녀가 상상한 대로 전개되지 않았다. 그 교사는 약간 경멸하는 눈빛으로 판만을 보며 말을 이었다. 생각만큼 단순하지 않아. 그 방에서 세 명이 죽었어. 한 명은 미쳤고 말하자면 전멸한 거야. 세 명이 죽었다고요. 판만의 머리가 갑자기 윙윙거렸다. 얼굴에 잠깐 두려움이 스쳤지만 곧 사라졌다. 그녀는 잠시 생각하며 그 여학생들이 살해당했을 가능성을 떠올렸다. 하지만 왜 하필 그 기숙사 방에서만 사고가 일어난 걸까? 어쨌든 그녀는 귀신이나 기숙사가 저주받았다는 이야기를 믿지 않았다. 교사는 주변의 다른 교사들을 보며 이야기를 더 꾸미려 했지만 너무 과하면 지도부에게 질책받을까봐 그만두었다. 그는 말했다. 그건 사 년 전 일이야. 너를 겁주려는 게 아니야. 예방 차원에서 말하는 거야. 학교에 정말 빈 방이 없다면 밖에서 사는 게 더 안전할 거야. 저는 그 방에 머물기로 결정했어요. 선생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사 년 전 일이에요. 범인이 다시 돌아와 범죄를 저지를 거라 생각하지 않아요. 교사는 어깨를 으쓱하며 신경 쓰지 않는 척했지만 사백일일 호에서 일어난 기묘한 일들을 더 말하지 않았다. 판만이 직접 겪어야만 알게 될 것이다. 그 방의 여학생들은 다른 사람에게 살해당한 게 아니었다.
한 명은 같은 방 친구에게 살해당했고 두 명은 건물에서 뛰어내려 자살했으며 나머지 한 명은 미쳤다. 담임 선생님, 저는 그 방에 있을게요. 방자호는 그녀의 뜻을 이해하고 연기학과 젊은 여교사에게 말했다. 정 선생님, 판만의 기숙사 배정을 부탁드릴게요. 그 여교사는 서른이 넘은 듯 했지만 외모나 기질 모두 미인이었다. 성숙하고 아름다워 공연학과 담임에 걸맞았다. 방자호의 말에 그녀는 백번 천번 기뻤지만 늙은 소가 어린 풀을 좋아할 뿐 감히 드러낼 수는 없었다. 등록만 하면 돼요. 복잡할 거 없어요. 그녀는 서랍에서 열쇠 꾸러미를 꺼내 판만에게 건넸다. 자, 받아. 판만은 열쇠를 받고 사무실의 선생님들에게 인사한 뒤 여학생 기숙사로 달려갔다. 떠나기 전 담임교사는 판만에게 말했다. 공연학과 여학생 기숙사는 다른 학과보다 훨씬 넓고 특히 그녀가 머물 방은 대통령 방이라 불릴 정도였다. 학교에 그런 방은 단 하나뿐이었다. 여학생 기숙사 사호관 삼 층 왼쪽 구석에 있었다. 유명 스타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된 방으로 공연학과 학생들만 이런 호사를 누릴 수 있었다. 판만이 사호관 삼 층에 도착했을 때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다. 많은 학생들이 그 방 복도에 모여 무언가를 두고 논쟁하고 있었다. 판만이 가까이 가보니 몇몇 여학생들이 문 앞을 막고 신입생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했다. 사십일 호 문은 여전히 닫혀 있었지만 다른 방들보다 훨씬 크고 유럽풍의 화려한 장식으로 눈길을 끌었다. 판만은 방 안에 세 여학생이 있는 걸 봤다. 그들은 문을 막고 있는 사람들과 말다툼을 벌이고 있었다. 누구도 물러서지 않았다. 그 세 여학생은 판만의 미래 룸메이트들이었다. 뭐 때문에 싸우는 거야? 공부하기 싫으면 집으로 돌아가. 그때 쉰 목소리가 복도에 울려 퍼졌다. 환한 얼굴에 중년 여성이 달려와 소리쳤다.
신입생들이 반란이라도 일으키려는 거야. 기숙사 문을 막는 게 뭐야, 복도에서 자고 싶어. 이 중년 여성은 이 기숙사 건물의 관리인이었다. 성격이 불같고 쉰 살 가까이 되었지만 결혼하지 않아 학교는 사백이십일 호 재개관으로 문제가 생길 것을 예상하고 그녀를 다른 기숙사에서 이곳으로 특별히 옮겼다. 관리인이 나타나자 복도의 소란은 즉시 잦아들었다. 문을 막던 여학생들은 겁에 질려 천천히 물러났다. 다시 소란 피우는 소리 들리면 가만 안 둘 거야. 관리인은 차갑게 양쪽을 훑으며 짐을 끌고 있는 세 여학생에게 말했다. 이제 방에 들어가도 돼. 말을 마치고 그녀는 자신의 관리실로 돌아갔다. 세 여학생 중 두 명이 빠르게 문을 열었고 세 번째 여학생은 여전히 거울을 들고 차분히 자신의 얼굴을 살폈다. 세 사람 중 그녀가 가장 침착했다. 처음부터 끝까지 얼굴의 세세한 부분을 다듬는 데만 집중하고 논쟁에는 신경 쓰지 않았다. 문이 열리자마자 새까만 까마귀 몇 마리가 방 안에서 날아나왔다. 쉰 목소리에 날카로운 울음소리는 듣는 이의 귀를 찔렀다. 까마귀들은 기숙사를 빠져나가며 무서운 정적을 남겼다. 문을 연 두 여학생은 깜짝 놀라 몇 걸음 물러섰다. 모두 까마귀가 다 날아갔다고 생각했을 때 또 한 마리가 방 안에서 튀어나왔다. 판만은 짐을 끌며 들어가다 이 까마귀가 다른 것들과 다르다는 걸 알아챘다. 눈은 피처럼 붉었고 마치 얼굴에 두 방울의 피가 맺힌 듯했다. 다른 까마귀들과 달리 밖으로 날아가지 않고 문 근처에 서 있던 여학생에게 돌진했다. 날카로운 발톱이 그녀의 하얀 팔을 세게 할퀴었다. 악문을 연 두 여학생 중 한 명인 그녀는 팔을 부여잡고 눈물을 흘리며 피가 흐르는 상처를 바라봤다. 주변 사람들은 멍하니 서서 까마귀를 쫓을 생각을 하지 못했다. 그녀와 함께 온 두 친구도 충격에 얼어붙어 어쩔 줄 몰랐다.
판만은 위급한 상황을 보고 주저하지 않았다. 짐을 내려놓고 가방을 들어 까마귀를 세게 쳤다. 벅까마귀는 판만에게 맞아 땅으로 떨어졌다. 원망스러운 울음소리를 내며 붉은 눈으로 판만을 악의적으로 노려보더니 날개를 퍼덕이며 기숙사를 빠져나갔다. 판만은 그 까마귀의 눈빛을 떠올리며 소름이 끼쳤다. 그 눈빛은 너무 기묘했고 살기로 가득해 깊은 공포를 불러일으켰다. 눈빛 하나가 이렇게 강렬한 살기를 뿜어낼 수 있다니 정말 무서운 경험이었다. 다행히 판만이 제때 손을 써서 일이 심각해지지 않았다. 그 여학생은 팔에 약간 긁힌 상처만 입었고 얼굴이나 다른 부위는 무사했다. 괜찮아. 판만은 그녀 머리에 떨어진 검은 깃털을 주워내며 일으켜 세웠다. 고마워. 날 구해줘서. 그 여학생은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으로 아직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말했다. 서서. 옆에 있던 여학생이 급히 그녀의 손을 잡고 걱정스럽게 물었다. 괜찮아. 깜짝 놀랐어. 이 여학생은 서서의 동행인 허첸이었다. 방금 일로 겁에 질려 친구를 도울 방법을 몰랐다. 괜찮아. 서서라는 여학생은 고개를 숙이고 우울한 목소리로 약간 흐느끼며 말했다. 하얀 손목의 상, 상처를 보며 불안해했다. 그러다 판만을 보며 말했다. 정말 다행이야. 네가 도와줘서. 같은 학교 친구끼리 돕는 건 당연하지. 판만이 답했다. 게다가 우리 이제 룸메이트일지도. 너도 사제일로에 배정됐어. 허첸이 놀라며 물었다. 응. 판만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판만이야. 앞으로 잘 부탁해, 판만. 서서어가 판만도 룸메이트라는 말을 듣고 눈물을 참았다. 그녀는 천천히 판만에게 다가가 작은 고양이처럼 그녀에게 의지했다. 어.
판만은 당황했지만 서서호를 밀어내지 않고 부드럽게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괜찮아. 다 괜찮아. 이때 처음에 겁먹었던 여학생들은 진정되었지만 서서호의 상황에 공감하지 않고 조롱했다. 보라고. 내가 그 방에 귀신 있다고 했잖아. 이제 분명해졌지. 오자마자 이런 일이 생겼어. 앞으로 무슨 일이 더 일어날지 누가 알아. 방금 그 까마귀는 좋은 징조가 아니야. 죽음을 상징하지. 그걸 건드린 사람은 재수 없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그 귀신 방에 들어가 이제 대가를 치르는 거야. 잘 됐네. 그 여학생들은 서서호와 그녀의 친구들을 비웃으며 손가락질했다. 그들의 눈빛은 경멸과 조롱, 그리고 불행을 즐기는 듯했다. 짝 그 순간 사일일호의 네 번째 여학생 왕정옥이 일어나 조롱하던 여학생의 뺨을 세게 때렸다. 화가 나서 말했다. 너 같은 비열한 여자들 제일 싫어. 남이 어려울 때 돌 던지는 거야. 부끄럽지도 않아. 너 나를 때렸어. 뺨을 맞은 여학생은 뺨을 부여잡고 눈물이 고이며 작게 말했다. 아빠한테 이를 거야. 너 편히 못 살, 못 살 줄 알아. 흥 왕정옥은 차갑게 코웃음 치며 그 여학생을 노려보고 무시했다. 복도가 갑자기 소란스러워졌다. 윤기나는 머리에 남학생이 장미꽃 다발을 들고 급히 달려왔다. 뒤에는 선물 가방을 든 몇 명의 남학생이 숨을 헐떡이며 따라왔다. 누군가의 부잣집 도련님이 이곳 여학생을 꼬시러 온 듯했다. 이 장면은 다른 여학생들을 술렁이게 했다. 모두 저런 남자친구를 꿈꿨다. 전곡 남학생은 왕정옥을 보자마자 큰 소리로 불렀다. 마치 누가 모를까봐 걱정하는 듯했다. 그는 케미컬로 고정한 머리를 매만지고 옷을 정리한 뒤 천천히 왕정옥 앞에 다가가 아첨하듯 웃었다. 정옥, 오늘 네가 학교 온다는 걸 알고 환영하려고 준비했어. 이 장미꽃 다발, 너만을 위해 고른 거야. 왕정옥은 화가 나서 그 남학생을 무시하고 고개를 돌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남학생은 꽃다발을 든 채 어색하게 서서 멋쩍게 웃었다. 그는 속으로 생각했다. 오늘 내가 완벽하지 않았나, 뭐가 문제지? 주변을 둘러보며 긴장된 분위기를 알아챘다. 평소 환호하던 여학생들이 마치 치열한 전쟁터에 선 듯했다. 자세히 보니 한 여학생이 환한 눈빛으로 자신의 여신 전곡을 노려보고 있었다. 그는 즉시 화가 나서 소리쳤다. 누가 감히 내 전곡을 화나게 했어. 소리쳐진 여학생은 겁에 질려 친구들 뒤로 숨으며 작게 말했다. 저를 먼저 때렸어요. 모두 이 남학생이 학교에서 돈으로 권세를 누리는 부잣집 도련님 동지강임을 알았다. 평소 그는 여학생들에게 잘해줬지만 오늘은 왕정옥 때문에 화가 났다. 네가 뭐라고? 감히 왕소저를 화나게 해, 해 더 살고 싶지 않은 거야, 불쌍한 거. 동지강은 몇 마디 더 욕하고 왕정옥에게 공손히 말했다. 정옥, 봐. 내가 너 대신 화풀이 해줬어. 더는 저급한 것들 신경 쓰지 마. 왕정옥은 냉소하며 방금 거들먹거리던 여학생이 주인 잃은 개처럼 도망가는 모습을 보고 요염한 몸짓으로 방으로 걸어갔다. 동지강에게 말했다. 짐 좀 옮겨줘. 알았어. 동지강은 대답하며 짐을 끌었다. 하지만 문에 적힌 사일일이란 숫자를 보고 얼굴이 두려움으로 굳었다. 그는 왕정옥을 붙잡으며 말했다. 왜 이 방에 들어가? 이건 사일일 호잖아.